안녕하세요. 들꽃피는언덕의 소문난 다육입니다. 저희 들꽃피는언덕의 소문난 다육은 구독자님들의 슬기롭고 행복한 다육생활을 응원합니다. 3월 4일 금요일 아침에 보내드리는 저희 들꽃피는언덕의 다육 소개 영상입니다. 오늘도 또 반짝반짝 예쁘게 물이 들어가면서 무럭무럭 성장을 하고 있는 예쁜 다육이들 소개드리고요. 특가에 아주 착한 가격에 만나보실 수 있는 명품 다육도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완연한 봄의 기운을 느낄 수 있는 아주 포근한 날씨에 밤에는 좀 쌀쌀하고요. 그래서 그런지 우리 다육이들이 예쁘게 물이 들어가고 있어요. 요즘 분갈이 한창들 하시죠? 분갈이 하시고 나서 살균, 살충제 한번 좀 뿌려주시는 것도 건강하게 자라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추천을 드리고요. 또 오늘도 예쁜 다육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아이들은 로라썬이라는 이름으로 유통이 되고 있는 아주 명품 창이에요. 이 아이들은 사실은 지금 현재 로라썬으로 유통은 되고 있지만 유명한 명품 창인데, 요즘에는 상표 등록을 해놓고 나면 그 상표 등록을 하신 분 외에는 그 이름으로 판매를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다른 이름으로 또 유통이 되기도 하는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로라썬, 이 아이는 사실은 썬키스트하고 같은 종류의 아이들인데 이렇게 유통이 되고 있다는 얘기를 해요. 그래서 그런지 색감이 아주 남다른 포스를 보여주고 있죠. 이 아이들은 지금 현재 한 10cm 정도 이렇게 되는 사이즈인데, 이 아이들이 좀 더 이제 굳혀지고 물이 들면 완전히 아주 멋진 색감과 포스를 보여주는 아주 유명한 명품이에요. 멋진 색감과 멋진 포스를 보여주는 명품 창 로라썬 4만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요 아이들은 저 금줄 저쪽에 보이시죠? 요 아이들은 아메스트로 금무지로 나온 아이들이에요. 금무지라고는 하지만 이렇게 금줄도 보이기도 하고요. 아주 좀 이 아메스트로 금이 또 복륜으로 잘 들어오면 엄청나게 비싼 진짜 몇백만 원을 호가하는 그런 고가의 아이들인데, 이 아이들은 지금 거기에서 이제 무지로 나온 아이들인데 이렇게 변이금으로 지금 한참 성장 중이기 때문에 안쪽으로 보시면 연두연두한 부분에 이게 잎장의 길이가 길어진 거 보이시죠? 성장 중일 때는 팔다리가 길게 나온다는 거 아시고요. 지금 요 아이들은 변이금에다가 또 이렇게 금줄까지 살살 보이기도 하는데 제가 무지라고 해서 소개드려요. 아주 좀 색다른 모습의 아메스트로 금무지 3만원에 만나보실 수 있도록 소개드리는데요. 요런 아이들은 하나쯤은 그냥 소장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어떻게 성장을 하는지 변화되는 모습을 한번 볼 필요가 있지 않나 궁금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한번 또 소개드렸고요. 다음에 또 소개드릴 아이들은 제이드스타 특가예요. 10,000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는데요. 지금 이 아이들은 이게 보시는 것처럼 이게 잎장을 아래로 펼치면서 이렇게 펼쳐져 있으면 사이즈가 커 보이지만 이 아이들은 단단하게 굳혀져 있는 아이들이라서 사이즈는 보시기에 작아요. 작지만 아주 짱짱하고 여리여리한 아이들이 아니라 단단하게 굳혀진 아이들이거든요. 그래서 아주 통통하고 예쁜 모습의 제이드 스타 예쁘죠? 이렇게 잎장을 아래로 내리고 있는 모습보다는 이렇게 위로 향해 있는 모습이 훨씬 더 짱짱하고 건강한 아이들이라는 거 아실 거예요. 이렇게 아주 예쁘게 손톱 끝에서부터 살짝 라인 따라 물듦도 예쁘고요. 그 제이드 스타는 특유의 색감이 있잖아요. 그래서 더 멋스러운 것 같아요. 제이드 스타 특가 10,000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 소개해드릴 아이들, 저는 이 아이들도 언제 봐도 이렇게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연두연두한 모습의 라인 바깥쪽으로 이렇게 살짝 핑크핑크 물이 들어가면서 손톱은 빨갛게 연지곤지를 찍은 듯한 모습 너무 예쁘죠. 요 아이들이 작년 요맘때쯤에는 뿌리도 없는 상태에서 한 3cm에서 5cm도 안 되는 그런 정도의 아이들 15,000원에 판매를 했었는데 그 아이들이 이렇게 뿌리도 내려지고 지금 성장을 했어요. 지금 보시는 요 아이들은 몽환여왕이라고 하는 이름의 아주 색다른 색감을 보여주는 아이들이에요. 이 아이들도 굉장히 맑은 잎장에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가고 있는 모습이 좀 사랑스럽기도 하죠. 그 다른 아이, 어떤 아이들 못지않게 요 아이는 색감을 아주 독특한 색감을, 요 지금 보시는 아이는 물이 좀 덜 들었고요. 덜 들은 상태에서 보시면 더 정확하게 아주 맑은 색감을 보실 수 있고요.
시원스럽게 펼치고 있는 모습도 예쁜데 또 이렇게 붉게 물듦이 아주 독특하고 예쁜 명품창 로제스타. 로제스타가 이 정도 사이즈, 지금 여기에 9cm 화분이거든요. 훨씬 넘치는 사이즈죠. 10cm가 훨씬 넘을 것 같은 아주 멋진 포스를 보여주는 아이들이고요. 살짝 이렇게 피멍처럼 물이 드는 아이들도 있고 안쪽으로 연두연두 하는 모습은 지금 막 성장하는 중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아주 깨끗하고 예쁜 얼굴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는 로제스타 특가 4만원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환엽 머큐리, 머큐리도 중에서도요. 지금 제가 소개해드리는 요 아이들은 굉장히 사람으로 따지면 인물이 있는 아주 그 포스가 너무도 꽃처럼 예쁜 모습인데요. 환엽 오리지널 머큐리예요. 이 아이들이 4만원에 제가 소개를 드리는데 사이즈도 너무 좋고요. 모습도 너무 예쁜 환엽 머큐리 특가 4만원이에요. 이렇게 예쁜 모습의 환엽 머큐리는 지금 현재 이 아이들보다 훨씬 작은 아이들도 7, 8만원이 넘는 가격에 유통이 되고 있었는데 아주 착한 가격 특가 4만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머큐리를 혹시 버킷리스트에 담으셨던 분들은 이런 기회에 준비하시라고 추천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또 아주 멋진 색감과 멋진 포스를 보여주는 호주마리아. 호주마리아는 그 다른 어떤 마리아들보다는 좀 더 곱상한 그런 느낌을 보여주고 있죠. 이 아이들은 환엽으로 이렇게 동글동글한 모습을 보여주는 얼굴이에요. 그리고 굉장히 붉게 물듦이 아주 좀 색다른 마리아죠. 요 아이들이 지금 현재 15cm 화분을 이렇게 넘치도록 되어 있는 사이즈이기 때문에 아주 풍성한 모습을 보여주는 호주 마리아. 이 아이도 지금 특가 6만원에 제가 소개를 드리고 있습니다. 좀 더 이렇게 묵지 않은 아이들은 좀 더 저렴할 수가 있겠지만 지금 요 아이들은 묵어서 아주 짱짱한 모습과 풍성한 포스를 보여주는 아주 멋진 아이들 호주 마리아 특가 6만원, 6만원에 소개드리고요. 솜니엄이 아주 예쁘게 지금 막 자라고 있어요. 이 아이는 지금 생장점에서 문제가 생겼었는지 어느새 이렇게 완전히 뽀글이가 돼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자구들이 막 나오고 있는 모습도 너무 신기하고요. 지금 꽃대가 나와 있는 아이들도 있고 이렇게 예쁜 모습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고 있네요. 환엽 솜니엄 3만원에 만나보실 수 있도록 소개드리고요. 이 아이들도 명품이라서 그런지 굉장히 아주 멋진 포스를 보여주고 있어요. 지금 현재는 성장 중이라 조금 색감은 안 예쁘지만 그래도 명품이라 멋진 아이들이고요. 피델리오도 명품 중에 명품이죠. 지금 요 아이들은 색감이 이렇게 물이 많이 들지 않은 아이들은 막 한참 성장 중이에요. 그래서 더 물을 좀 들이지를 못하고 있는 중이고요. 그래도 지금 현재 이 아이들이 10cm가 넘는 아주 멋진 피델리오 3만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는데요. 잎장 수라든가 단수를 보시면 이 아이들이 어느 정도 사이즈를 아시겠죠? 그리고 꽃처럼 아주 색다른 느낌의 블랙퀸, 이 아이들은 공처럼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안쪽으로 다 말려있는 모습이 예쁘고요. 그리고 검게 아주 검은 빛이 나는 듯한 그런 물듦을 보여주는데, 요 잎장 사이사이 보면 이렇게 또 금기가 있어서 금줄이 있는 아이들은 물이 검은 빛으로 물이 들면서도 또 색다른 이렇게 금줄이 보이죠. 이 아이들은 독특하게 생겨서 그런지 굉장히 인기가 있어서 제가 완판에 완판을 거듭하고 또 다시 재입고해서 또 소개드려요. 이 모습이 예뻐서 그런지 색감도 예쁘고요. 그래서 그런지 굉장히 많은 분들이 사랑하시는 블랙퀸 10,000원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아이들은 세리라는 이름을 가진 아이들인데 이 아이들도 블랙 시리즈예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잎장 바깥쪽으로 이렇게 색감이 보이시죠? 요 아이들이 이렇게 안쪽으로 생장점에서부터 이렇게 오므라지면, 지금은 성장 중이라 잎장을 펼치고 있죠. 오므라지면서 이렇게 보면 검게 검은 붉은 검붉은 색으로 물이 들어가는 아이들 세리, 지금 현재 사이즈가 한 10에서 12cm 정도 되는 아주 풍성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 잎장 바깥쪽으로 이렇게 보시면 아주 독특한 아이들이에요. 그래서 더 하나쯤 소장을 해보고 싶은 그런 마음이 생길 아이들이고요. 세리 24,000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도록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요런 아이들은 지금 안쪽으로 이렇게 이제 오므라졌을 때 보시면 좀 전에 보셨던 블랙퀸처럼 아주 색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리고 지금 보시는 아이들은요, 먼로 샤넬이라는 창이에요. 먼로는 에케베리아 쪽의 아이잖아요. 근데 요 아이는 지금은 초록초록함이 보이지만 물들면 완전히 다홍빛으로 분홍과 다홍의 사이 그런 색감이라고 할까요? 아주 독특한 색감을 보여주는 아이들이에요. 먼로 샤넬 10,000원에 만나보실 수 있도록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아주 맑은 톤으로 이렇게 예쁘죠. 근데 물이 들면 지금은 전혀 상상이 안 가실 거예요. 아주 멋진 아이들이고요.
지금 보시는 아이들은 레드 에보니예요. 레드 에보니인데 이렇게 아주 통통하고 예쁘죠? 아주 사랑스러운 얼굴을 하고 있어요. 조그만한데 이 아이들은 지금 한 5cm 전후로 조금 더 작은 아이들도 있고요. 이렇게 작지만 가격도 아주 착하게 5,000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어요. 이 아이들이 작다고 해서 여린 아이들은 아니고요. 그래도 어느 정도 굳혀진 아이들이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는 아이는 조안 다니엘. 이 아이들도 아주 멋진 색감으로 물들면 아주 예쁜 아이들이죠. 2,000원에 만나보실 수 있도록 소개드리겠습니다. 조안 다니엘은 국민 중에서도 아주 좀 고급종이었던 아이들이에요. 너무 예쁜 라인을 보세요. 이 아이들도 환엽이라서 이렇게 동글동글하고 예쁜 모습인데 이렇게 한쪽에서 또 자구가 나오면서 군생을 이루고 있네요. 조안 다니엘 2,000원에 소개드렸고요. 마시멜로, 이 아이는 레드 환타지하고 약간 비슷한 모습을 보여주는데 그 아이들하고는 또 다른 게 이 아이들은 이렇게 안쪽으로 이렇게 오므라들면서 성장을 하는 아이들이거든요. 지금은 성장 중이라서 조금 입장을 펼치고 있지만, 그리고 이 아이들은 일명 작약꽃이라는 이름이 붙여져 있는데 그 이유는 작약꽃 아시죠? 목단이나 작약 같은 아이들처럼 이렇게 아주 풍성하면서 붉게 물듦이 아주 멋진 아이들이에요. 지금 현재 한 15cm가 넘을 정도로 아주 멋진 군생으로 이루고 있는 마시멜로 작약꽃 3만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는데요. 색감 보세요. 색감이 이 아이들이 지금 물이 들어가고 있는데 물까지 여기다 진하게 들어주면 더 아주 멋진 작약꽃이라고 불리는 마시멜로 3만원에 소개해드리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는 아이들은 정말 이렇게 한참 흔했던 아이지만 요즘에는 또 귀해진 아이들이 있어요. 간주라고 하는 국민다육인데 요 아이들은 정말 키워보면 지금은 뭐 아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이 아이들은 물들면 색감이 참 예쁘잖아요. 지금 물이 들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 보시기에는 그냥 검푸른 그런 듯한 색감이라 뭐 그냥 그렇게 보이시지만 물들면 정말 예쁜데 이렇게 목대가 있고 이렇게 분지 중에 있어서 얼굴 두 개씩 분지가 되고 있기도 하고요. 요 아이들은 지금 3,000원에 제가 소개해 드리는데 요런 거는 꼭 키워보시라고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지금 보시는 요 아이는 샤넬 뮤즈. 샤넬 뮤즈 이렇게 얼굴이 3개씩 있는 삼두 군생이에요. 삼두 군생인데 요 아이들 아주 풍성하고 예뻐요. 요 아이들은 창이에요. 창이기 때문에 조금 더 넉넉한 화분에 지금 이렇게 작은 화분에 막 그냥 옹기종기 이렇게 옹삭해 보이지만 좀 넉넉한 화분에 심어 놓으시면 아주 멋스러운 모습을 보여줄 샤넬 뮤즈 2만원에 만나보실 수 있도록 소개드리고요. 또 멋진 아이들 소개드릴게요. 모히또. 제가 모히또를 아주 작은 아가들을 소개드린 적이 있었는데 지금 이 아이들은 엄청나게 풍성한 군생, 아주 큰 사이즈의 아이들인데요. 이렇게 얼굴이 하나, 둘, 셋, 넷, 뭐 이렇게 4개에서 5개, 6개 이렇게 얼굴 한 몸 군생이거든요. 자연 군생으로 예쁜 아이들인데 요 아이들 지금 초록초록 하잖아요. 물들면 아주 멋진 모습을 보여주는 아이들이에요. 상당히 예쁜 색감에 아주 풍성한 모습을 보여줄 아이들 지금 2만원에 소개드리는데 이 정도 사이즈의 아이들 2만원이면 꼭 한번 품어보시라고 추천을 드리고 싶은 아이들이고요. 지금 보시는 요 아이들은 로치라고 하는 아이들인데요. 모습은 라울하고 비슷한 모습을 하고 있지만 라울보다는 좀 더 얼굴이 작은 듯 하지만 요 아이들은 약간 노랗게 황금빛을 띄우게 물이 드는 아주 또 멋스러운 아이들이지요. 로치. 이 아이들은 지금 현재 목대 보시면 아시겠지만 굵직한 목대를 가지고 있죠. 아주 묵은둥이들이에요. 묵은둥이 좀 사이즈도 풍성하고요. 지금 한 30cm 가까이 되는 정도의 아주 묵은 대품, 풍성한 대품이고요. 로치 3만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보실 아이들은 백봉. 백봉은 다육이 초창기부터 저는 개인적으로 이 아이들을 참 좋아했거든요. 키우기도 무난하면서 모습이 참 웅장하다고 그럴까요? 좀 귀티나는 그런 모습을 하고 있어서 예쁜데 아직은 물이 많이 들진 않았지만 물이 들면 더 멋스러운 아이들 백봉. 아주 착한 가격 3,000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겠고요. 이 아이들은 이렇게 하나를 심어도 예쁜데 3개 정도 합식해서 심으면 훨씬 더 멋스러운 아이들이고요. 키싱. 키싱은 백봉하고는 또 다른 모습이죠. 약간 백봉보다는 입장이 긴 모습이고요. 이 라인 따라 이렇게 핑크하게 물이 드는 모습이 아주 예쁘죠. 이 아이들도 아주 착한 가격 3,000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이 아이들 빅터레이터, 완전히 이 아이가 지금 창인데 굉장히 진하게 검붉은 색을 띠고 있죠. 이 아이도 블랙 시리즈에 가까울 정도로 이렇게 아주 멋스러운 모습을 하고 있는데 이 아이들은 약간 금줄 같은 것도 많이 보이고 그러네요. 빅터레이터 2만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는데 사이즈는 10cm 전후로 되는 아주 예쁜 아이들이고요. 제가 이 아이들 이렇게 살균제 때문에 얼굴이 꼬질꼬질해 보여서 물을 좀 뿌리고 보여드리는 빅터레이터, 아주 색감도 예쁘고 예쁜 아이들이고요. 호주핑크 소개해 드릴게요. 호주핑크는 제가 가지고 싶어서 이 아이들을 구해보려고 했는데 참 어려웠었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호주핑크는 보시는 것처럼 포스가 아주 시원스럽게 이렇게 팔을 펼치고 있고, 아주 팔을 펼치고 있어도 나름의 아주 멋진 모습을 하고 있고요. 대품으로 성장을 해놓으면 정말 멋진 포스를 보여주는 아이라서 더 하나쯤은 소장해 보실 만한 가치가 있는 아이들이죠. 특가 6만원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사이즈도 아주 좋은 아이들이고요. 그리고 모건 뷰티가 이렇게 너무 예쁘게 꽃이 펴서 제가 소개해 드릴 때마다 소개해 드리는데, 꽃이 이렇게 아주 하나의 공처럼 소담스럽게 빨갛게 아주 폈는데, 여기에 보면 자세히 보면 아주 작은 꽃들이 뭉쳐서 이렇게 공처럼 모양을 이루고 있죠. 그리고 지금 보시는 아이들, 이 아이들도 꽃이 따로 없어요. 꽃보다 더 예쁜 것 같아요. 에일린. 에일린은 어찌 보면 루밍이나 뭐 이런 아이들하고 비슷하지만 또 다른 모습을 하고 있는, 비슷하지만 또 다른 모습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안쪽으로 초록초록한 모습은 막 요즘에 성장을 하느라고 지금 초록초록함이 나오는데, 또 이렇게 해를 보면서 이렇게 빨갛게 달궈지면서 붙여지는 아이들이죠. 아주 멋스러운 아이들인데 이 아이들은 10,000원에 만나보실 수 있도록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에일린 10,000원에 만나보실 수 있도록 소개해드리고요. 애플로즈, 이 아이들도 요즘에 이렇게 굳혀지면서 물이 들고 한쪽으로는 또 이렇게 자구가 막 나오고 있고, 그래서 더 사랑스러운 아이들이지요. 이 아이가 진하게 물들면서 이렇게 잎이 더 투명해지더라고요. 초록색은 없어지고 투명하면서 이렇게 예쁜 아이들이고요. 먼노가 지금 군생으로 제가 좀 보여드리는데, 군생, 삼두 군생도 이렇게, 먼노는 사실 군생이 좀 흔하지 않아요. 근데 먼노 군생 10,000원에 소개드리고요. 외두 역시 10,000원에 소개드려요. 먼노 지금 요 아이들이 물이 좀 고픈 그런 표정이고요. 지금 외두도 굉장히 사이즈가 풍성하고 예쁜 아이들이에요. 이렇게 아주 물이 좀 진하게 들어가기 시작을 했어요. 이렇게 물이 들 정도면 아주 여리여리한 애들은 물이 들지 않지요. 어느 정도 좀 묵은 아이들이기 때문에 이런 모습을 보여줄 수 있고요. 먼노 요 아이들은 지금 한 8에서 9cm 정도 이렇게 되는 아이들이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는 아이는 라울, 핑크 라울. 이 라울이 지금 핑크핑크 물든 모습이 너무 예쁘죠. 요 아이들 한 두세 개, 한 3개에서 5개 정도 이렇게 합식을 하시면 더 멋스러운 그런 모습을 보여줄 거고요. 사과마리아. 이 아이들이 지금 너무 예쁘게 물이 들어가고 있어요. 아주 멋진 모습으로 지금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사과마리아 사이즈는 한 8, 9cm 정도 되는 아이들이고요. 지금 요 아이는 이렇게 군생으로 이루고 있고요. 너무 예쁜 아이들인데 지금 특가 6만원에 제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사과마리아도 마리아 중에서도 좀 귀한 아이들이에요. 아주 정말 모습이 환엽으로 아주 동글동글 예쁜 얼굴을 보여주는 아이들이거든요. 사과마리아 특가로 6만원에 소개드렸고요. 다음에 소개드릴 아이들은 레드콘 10,000원에 만나보실 수 있도록 소개드리는데요. 이 아이들도 얼굴이 참 예쁘죠. 얼굴도 예쁜데다가 이렇게 또 연지곤지 같이 이렇게 손톱을 빨갛게 물들이고 있어서 더 사랑스러운 아이들. 사이즈는 이 아이들도 한 7, 8cm 정도 조금 넓기도 하고요. 레드 에보니가 제가 앞에서 5,000원 하는 아이들을 소개드렸었는데 이 아이들은 좀 더 크고 묵은 아이들이에요. 레드 에보니 10,000원에 소개드리는데요. 5,000원 하는 아이들보다는 좀 크고 묵어서 좀 더 풍성한 얼굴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 아이들은 제가 이렇게 보니까 지금 물이 고파요. 보시기에도 느껴지죠? 물 좀 한번 먹고 나면 굉장히 더 멋진 모습을 보여줄 것 같고요. 살루, 아주 통통하게 살이 오르면서 너무 예뻐지고 있습니다. 작은 아이들이지만 아주 귀엽죠. 요 아이들 좀 더 이제 크면 아주 또 멋진 색감과 모습을 보여주는 아이들이에요. 살루 8,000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겠고요. 이렇게 군생이라서 더 키워놓으면 아주 멋진 아이들이에요. 저는 이 아이들이 좀 더 이렇게 군생으로 커서 예쁜 얼굴을 보고 나서 살로를 저도 굉장히 구하려고 노력을 해봤는데 이렇게 아주 작고 예쁜 아이들 소개해드렸고요. 이 아이는 핑크 스텔라. 유통명은 핑크 스텔라라고는 하지만 이 아이는 약간 보랏빛이 굉장히 강해요. 진한, 물이 들면 들수록 진한 보랏빛을 띄우는 아주 예쁜 아이들인데 이렇게 얼굴이 따글따글 모여있는 군생으로 아주 멋스러운 아이들이에요. 진한 보랏빛으로 멋진 모습을 보여주는 핑크 스텔라 8,000원에 소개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아이들이 아주 따글따글 너무 예쁜 군생을 이루고 있고요. 그리고 펜지가 이렇게 라인 끝에 살살 물이 들기 시작을 했네요. 펜지 얼굴이 외두인데 밑에 막 자구들도 나오고 있기도 하고요. 펜지는 군생을 이루고 있어도 예쁘지만 이렇게 얼굴 하나를 봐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펜지 군생을 제가 지난 시간에 소개드렸고 오늘은 얼굴 하나지만 이렇게 라인 따라 서서히 물이 들어서 핑크핑크 예뻐지는 아이들 펜지 3,000원에 만나보실 수 있도록 소개드려요. 예쁘죠? 지금 제가 하엽 정리를 못 해줬고 요거는 펜지 군생, 요 아이는 3만원, 특가 3만원에 소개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워터메리라고 하는 아이인데 요즘에 하얗게 이렇게 꽃이 피어서 더 예쁘죠? 꽃이 지고 나면 이제 물이 들면서 빨개질 거예요. 그러면 더 예쁜 아이들이죠. 약간 레디칸스와 비슷하지만 레디칸스보다는 잎이 잘 떨어지지 않고 아주 빨갛게 물들면서 예쁜 선을 보여주는 아이들이에요. 그리고 굉장히 키우기도 무난하고 강한 아이들 워터메리 소개해드렸고요. 실루엣, 실루엣이 아주 따글따글 굳혀졌어요. 실루엣 군생인데요. 이렇게 따글따글 예쁘게 굳혀져 있어서 여러분들께 잠시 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두군생으로 예쁜 얼굴을 보여주고 있죠. 핑크핑크 물 들어가는 모습도 예쁘고요. 이 아이들은 물이 들면 들수록 황금빛을 띄우는 약간 그런 붉음을 보여주는 아이들이죠. 그리고 황금색의 아주 예쁜 골드 마리아. 이 아이도 그 형광 연두빛이라고 할까요? 노란빛을 띄우는 연두빛에 이렇게 손톱 끝에 매니큐어를 바른 듯 아니면 또 연지곤지를 찍은 듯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가고 있는 골드마리아 8,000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제가 만원의 행복이라고 소개드리면서 만원짜리는 <laughs> 없다고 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만원이 아니어도 8,000원 정도로도 너무도 예쁜 아이들을 소개드릴 수 있어서 저는 기쁘게 생각을 합니다. 지금 보시는 아이들은 로라썬 잠시 예쁜 얼굴 영상 보시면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제가 또 다음 시간에 예쁜 아이들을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